저녁 여섯 시 을지로의 골목들도 노을에 잠길 때쯤 하나둘 셔터를 내리고 하루 일과를 정리하는 을지로 상가의 상점들. 이제 이 골목은 이곳을 오가는 직장인, 지역 주민, 도시 여행자들이 모여 저마다 이야기를 풀어놓는 노가리 맥주 골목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을지로 노맥 골목으로 더 잘 알려진 이곳은 오래전부터 도기, 타일, 공구 상가가 자리 잡은 역사 깊은 특화산업 골목입니다. 신한카드는 을지로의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을지로 특화 골목의 상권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중구청과의 협업을 통해 상가들의 홍보에 도움을 주고 시민들에게는 볼거리를 제공하는 을지로 셔터 갤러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을지로 골목 안에 마흔세 개의 상점들을 선정하고 다섯 명의 초청 작가와 고객 봉사단, 신한카드 임직원들이 모여 상점의 주요 품목을 작품화한 셔터 갤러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제가 사실 이천십오 년부터 이 을지로에서 작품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을지로가 이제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특별한 장소기도 하고, 어, 제가 처음 작업을 시작해서 이 지역에서 여러 상인분들이나 뭐 지역 주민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이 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해볼 수 없는 작업들이 되게 많아요. 해외에 보면은 그런 셔터 같은 데 그림이 굉장히 많이 그려져 있었고 거기에 굉장히 유명한 작가님들이 많이 참여를 하시는데 저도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오랫동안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또 되게 핫한 곳에 이제 제 작품을 실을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신선하고 재밌고 흥분되고.
저는 컴퓨터로 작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실제로 잘 그릴 수 있을까 걱정이 먼저 되긴 했는데요. 잘 완성이 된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제 그림을 어, 단순히 어떤 어, 갤러리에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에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었고요.
을지로는 전문 직종의 노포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이십 년 정도쯤 학교 다닐 때 과제를 하러 을지로에 많이 왔었는데 그때 다니던 인쇄소나 식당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점이 인상적이고 뭔가 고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셔터 갤러리 벽화 작업을 하면서 낙서되고 노후화된 느낌의 그런 셔터들이 밝아진 느낌이라 저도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날씨는 많이 더웠지만 이렇게 지역 상생하는 활동하는 자리에 신한카드 직원으로 참여해서 너무 기뻤고요.
어, 오늘 이렇게 뜨거운 날씨만큼이나 어, 신한카드의 고객에 대한 사랑, 지역에 대한 사랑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신한카드는 지역 상생을 위해 지역 고유의 문화와 자산을 활용하여 공공디자인 관점에서 사회가치를 실현하는 문화를 만들고자 새로운 시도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을지로 삼가 프로젝트 archiving 작업을 시작으로 지역 커뮤니티 문화공간 서울청소년센터 을지로 사이, 을지로의 랜드마크인 을지로 삼가역 을지로 사이, 지역문화체험 프로그램 을지로 아트위크를 진행해왔고, 지역골목 활성화 프로젝트인 을지로 셔터갤러리를 통해 또 한 번 을지로 고유의 정체성을 담아 유무형의 가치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신한카드는 고객과 사회에 사랑받는 지속가능한 프로젝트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